예, 한 번만 주시죠.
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노리가 왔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블랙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전에 바카라 해가지고 그래도 어제 잃었던 거 다 복구하고, 자, 결국에는 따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아,
음. 음. 자, 버닝 카드는 오가 나오면서, 자, 사뿐하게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오세대표님 입장 확인. 네, 이게 또 잠잠해지면은 또 괜찮긴 한데, 좀 기네요, 지금. 네, 상훈 대표님 오더 확인합니다.
자, 이백 출발 오픈.
먼저 보실게요.
자, 십오 점에 이 바닥. 으유, 넘어가질 않네. 자, 두고 갈게요. 고. 자, 십일 점에 육 점. 딜러가 장바닥 체크. 뭐야. 자, 오늘도 블랙잭이 뭐가 좀 이상한데. 아하, 참. 한 번 더. 고. 자, 열일곱에 십삼 점. 딜러가, 어? 체크. 스테이 힛. 오늘도 블랙잭이 별로다. 고. 칠 점에 구 바닥 힛. 스테이. 자, 십이 점. 와. <laughs> 넘어가질 않네. 와. 삼 페어. 그럼.
자, 다 째고. Hit.
자, 공부합니다.
Stay.
카로스트 채널 안에 채널 해주세요.
어? 뭔 짓이야 이게?
갑자기요?
Hit. Stay.
거의 들어온 적이 없어가지고
Hit. Stay. 어? 째이씨. 아, 안되네. 네 개밖에 안되네. Stay.
선수들이 오더 있을까요?
야. 아, 이거 지나보다. 아, 진짜 미쳤나보다.
저 입장을 해줘가지고
야, 이게 뭐하는 짓이냐.
친구가 없이 배송이요? 아, 제가 좀 들었습니다. 다섯 마리만 해주세요. 우리 오더 하셨어요. 위에 오더가 있을까요? 어, 대표님, 오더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올라오진 않았어요.
오케이. 아, 안 받았으면 뭐 안 넘어가네 또. 깡으로 갈게요. 십일 점.
백분삼백에 칠, 팔이 지금
야, 장이 안 나온다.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제도 변경 사이즈. 오, 오른쪽도 있습니다. 자, 갱! 용치로 가자. 어, 쌍팅. 올챙이 대표님, 같이 올라갑니다. 요거 확인했어요. 자, 갱!
All stay. 십이 점.
요거, 올라가시죠.
Bust. 자, 두구 유지합니다. 출발.
에이스 하나에, 일단은 에이스가 두 개고요.
십육, 십이. 오바다. All stay.
수량은 영 점 영 대 이에서.
자, 십사 점.
야, 우리 오 한 번만 오로 줘라.
Bust. 자, 이천 받아오고. 자, 그대로 출발.
너도 오 하면 되잖아. 다리 잡았고요.
잭 하나, 이십 점.
맞습니다. 아,
All stay.
나올 수 있는
자, 하나는 push.
위에 빼면서
자, 그대로 오픈.
그렇지. 오케이.
자, 이십 점에 칠 pair.
나이스.
꺼내. Stay. 육 점에 십육에, 야, 이씨. 그걸 못 먹게 하냐? 아유, 오픈. 자, 열일곱에 십삼 점. 체크. Stay hit. 육, 공! 그렇지.
천 넘게 조정했고요.
짬띠. Go. 자, 십삼 점에 소프트 구 점. 딜러가 장바닥 체크. 야, 이 절만 하면 블랙잭을 까네. 자, 안구 go. 십일 점 체크. 스테이. 십오에 버스트. 더블을 쳤어야 되네. 오픈. 자, 이십 점 스테이. 야, 같이 에이스 깔고 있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오픈. 십이 점에 구. 에휴. 시청자 형님들이 안 들어오시네요. 어. 자, 십육, 십칠. All stay. 에이, 계속 만들어놨어, 이거. Go. 아, 스테이. 넘어가라, 좀. 야, 넘어가질 않네. 자, 소프트 팔에 열아홉. 사 바닥. All stay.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와. 야, 오늘 딴 거 다 죽었네. 힛. 넘어가라. 뿡! 그렇지. 자, go.
어,
사 페어에 십일 점.
다리에 다리에 다리.
힛.
자, 그리고 포사에 포사에 쓰리싸.
스테이하고 더블.
쓰리싸는 빠져주고요.
아, 오케이.
포사 빠지면서 일 점.
에이씨.
자, 풀 연속 오 점. 오 대 오에서 플레이어 세 번째 카드. 자, 강이 올라오면서
예, 자, 일단 자동 클리어 알겠습니다.
사이드는 날씨만 몸에서 내리지 않고요. 몸빼기는 그대로
고.
다 분위기 때문에
이십 점.
현장 매니저들하고
야, 보험 사기 당했네. 씨. 자, 그대로 고.
매니저가 바꿔야 되고 얘
책. 아, 야, 이거 안 되네. 자, 세고 가요. 오픈.
자, 전체 육 대 사로 갑니다.
십일, 십육, 십칠. 아유, 씨. 체크. 공!
자, 버니카드 이 점.
올스테이. 씨송이냐?
삼십오 점.
씨송이네. 써렌을 했어야 되네. 고.
자, 센터 선택에 칠, 팔, 오, 자, 로건 한번 먼저 드립니다.
십이, 오 점, 십삼 점. 딜러가 팔 받아. 힛.
카드 드링.
아이,
팔백.
뭐야 이게. 어, 카드 주는 꼬라지 보소. 와, 참.
자, 가로 가겠습니다.
올인.
자, 가람 대표님 컷은 양호. 로우 컷은
스테이. 아, 진짜 못 먹게 한다.
플레이어 백 계단 백이십으로 가고요.
저는
센터님 칠, 팔, 십오. 플레이어 삼백 계단.
아, 더블 쳐야 되는데.
네.
십이, 십삼, 열일곱.
제 게임은 조금
자, 올인.
자, 대표님들 모두 해줍니다.
자, 블랙 보시고요.
히트는 백 퍼센트 갈게요.
이십 점에 십삼 점.
할 때는
스테이 힛. 아, 자꾸 넘치네.
저는
자, 그대로 고!
사에
라틴으로 생각하는
사에 두 사.
십오, 십팔 점.
고요.
올스테이.
카드 못 찍으면서
야, 로우 하나만. 아유, 진짜 돌아버리겠다.
뭐가 나옵니다. 자, 플레이어 사이드 아쉽습니다.
언제나
이거
자, 일단 블랙잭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일단.
잘 지켰어요.
이거.
몰라로 때렸는데.